오이시소. 저희 뭐 하나요?
조명이 예쁜 것 같은데요?
いってらっしゃい。いってきます。 오늘은 뭐 할 예정인가요?
스시.
And 쇼핑 です.
안녕하세요.
<laughs> 今日は寿司食べるよ。 오, 좋아.
오.
야, 우리 스시 먹는
뭐야?
28만 원 쿠폰.
28만 원 쿠폰이에요.
오늘의 착장 보여주세요. 따다.
일본 음식은 김치 없어도 먹어.
오하요.
와, 비둘기 똑같이 생겼어.
비둘기니까.
이거 중내 내는 거 아니야? 해볼까?
ここで
ここは流れない今。オーダー。
이거.
우리 색깔이 뭐야?
이거다.
아, 이거야?
야, 오징어 맛있다.
熱いの?
아니.
돈부리?
따라라란따.
何ラーメン?
없어. 동그라미 이거 너 혼자 다 먹은 거야?
뭐야?
야, 숟가락 좀.
헐.
우리 이쪽 안 가?
여기 안 돼.
응? 뭐 된 거야?
여기 넣어야 돼.
어디? 저희 어디 가요? 여기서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보람씨 뭐 하고 계세요? 야, 여기 가보면 안 돼?
가보자. 지금 뭐야? 아, 나 순간 여기 한국인 줄 알았네. 어? 생각해보니까 카푸치노 뭐임? 쇼메이드 안 돼요.
네.
쇼메이드가 없습니다.
왔는데 없어요.
어떤 게? 이게? 아, 승희! 가보자. 야, 여기 거기잖아. 스트라토? 아, 모르.
다른 색깔을 사든가.
맨날 흰색 아니면 남색 아니면 검정색이야.
맞아. 근데 또 하필 맨날 여기 가운데.
응.
내 긴팔이네. 내 스타일.
Do the same size, 24 to 24. Okay.
응.
Wait, can I see your passport? What? Oh shit, are you angry? No, it's cute. It's cute. It's かわいい、かわいいけど、かわいいけど。
嘘じゃない.
いや、
거짓말하지 마는 뭐야? 嘘つき.
嘘つき。감사합니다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ありがとう。
야, 여기 보세요. 에? 에? 내 엉덩이 왜 만지지? 야, 유나.
어.
너 뭐해?
나?
아.
아니 휴먼메이드 왜 이래?
가자. 바짝.
이거 다 해.
아, 다. 얘 왜 콧구멍을 키워?
야, 유나, 야, 유나 화장시켜봐.
또 끼우지 마. 나 이제 아, 두 장밖에 안 나와? 아, 나 이거. 어, 뭐야?
몰라.
야, 나 무서워.
여기다, 여기다. 뭐야?
우리 아니야?
뭐야? 우리 아니야? 우리 아니야? 언제나.
어.
뭐야? <laughs> 왜 이렇게 뭘 보고 사라져?
뭐야, 이게 끝이야? 아, 또 나온다, 또 나온다.
아, 두 개네.
아, 맞네.
야, 근데 예쁜데? 그래? 예쁘다.
예뻐?
예쁜데 진짜? 그치? 예쁘다. 야, 일본에서 하고. 여기 어딘가요? 야, 한승희.
시부야 스카이.
야, 한승희.
분명히 위에 9월이었어.
유나 기 다 빨렸는데? 이네. <laughs>
아,
우와.
오, 귀 뚫렸다.
오, 지린다. 아, 깜짝이야.
45층.
오. 진짜, 와.
와.
우와.
여기다, 여기다. 아, 짐은 좋대는데?
야, 너 다리 안 보인다. 여기 보세요. 여기 좀 보세요. 여기 어디가? <laughs> 그래요? 여기 어딘가요?
움직이지 말아봐. 너무 아, 이유나 누워있는 거 존나 웃기네.
어, 좋겠다.
네.
맞네.
야, 여기 개 이쁘게 나와. 야, 빨리 빨리. 어, 뭐야, 안 예쁘게 나와. 어, 야, 여기 스크램블 보인다. 어, 스크램블이 아니네. 어, 여기구나. 여기다. 뭘 따라 먹어? 야, 뭐야, 이쪽으로 못 가네.
뭐 다칠 거라고 그러면 저 욕할 거라 했거든? 욕도 안 나왔어.
아니, 원래 노고하고 먹어야 맛있다잖아. 그렇게 생각하자, 긍정적으로 얘들아. <laughs> 알겠어, 조용히 할게.
아, 우리 돈 모으는 거 오버될 것 같아.
예. 가위바위보.
아, 잠깐만, 좋은 게 아니잖아.
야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아, 씨발 이게 뭐야? 나 기독교 안 해, 씨발. 나 시점 보러 갈 거야, 씨발.
야.
잘 먹겠습니다.
네.
근데 우리가 이렇게 힘들었는데 내 생각해봤거든? 이제 모르는 게 계속.
이거 11만 원 주고 샀어요. 예쁘죠? 내일 이거 신을 거예요. 예쁘. 아씨, 저리 꺼져.
제 것도 보여드릴까요?
예쁘죠? 아니야.
제 것도 보여드릴게요. 저는 유바를 샀어요. 전 ABC 마트에서 샀어요. 짜자잔. 어, 이쁜데?
3만 원 같은데요?
어, 이쁜데?
그치? 어때, 송브람픽?
어, 이쁜데?
예쁘다.
어때, 송브람픽 어때?
어, 이쁜데?
나 딱 들어가자마자
야, 이거만 찍고. 너 소개 끝났어?
응.
지랄. <laughs> 속이 끝났어. 지랄.
소개 끝.
초딩이냐?
우리 오늘 데뷔했어.
개초딩 같아.
우리 걸걸 걸걸 육지야.
걸걸하긴 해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오늘 이걸 여기다가 붙여볼 거예요. 준비물은 이거 하나면 됩니다. 뜯어볼게요.
보이시나요? 이렇게 뜯으면 안 된답니다. 띠리리리리. 오, 좋아요.
이상입니다. 저희가 또 하나의 꿀팁을 발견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. 근데
다시 했나봐, 영수증.
이거 붙여올게요.
이렇게 뜯으면 안 된답니다.
한 입에 더.
나도 비타민 먹을래. 나 물도 갖다 주면 돼. 감사해요.
근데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? 아, 와 씨발 냄새.
이거 비린내나. 준이.
신영만 발냄새.
준이.
너 맡아봤어 걔?
준이.
몇 개 먹는 거야?
얼음도 넣어주면 안 돼?
안 돼, 얼음 같이 삼키면 어떡해, 니.
그래? 아, 혼자 먹기 좀 부담스러운데 이거.
내가 같이 먹어줄게.
<laughs> 아니.
안녕하세요.
그렇네.
저는 이렇게
얘들아, 우리 돈 얼마큼 남았?
어, 뭐야?
짱구가
이거 너 거 있나?
짱구가 원래 이렇게 많은 거?
하나도 안
아씨, 깜짝 놀랐네.
아니, 일본이랑 더 싸네.
이 새끼 뭐야? 잘생기긴 했어. 아니야, 나왔으면 좋겠네.
2개 다 맞췄어. 40분이야, 7시.
사람 살려줘.
응, 잘 자.
토끼 한 마리가.
야, 이거 당겨서.
토끼?
제 그걸로 해줘.
토끼 한 마리.
안 밝은 거.
승희 살려줘.
유나 잘 죽어.
야, 준이 불 꺼.
뭐야, 이 새끼. 가위바위보.
Yes.
예.
가위바위보.
예.
예. 커피 자판기 실을 여기 들었는데.
뭐냐고.
그리고 아이스크림 짜는 것도 재밌어.
아이스크림 왜 짜?
기계에 이렇게 즈응 해가지고.
아, 아이스크림 내리는 거?
승희 근데 왜 나 안 줘? 네가 와야지.
서울까지 가면 아이스크림 녹겠다.
너 어디로 가야 되는데? 어디로 가야
야, 어차피 알려줘도 안 갈 거잖아.
그니까 너 안 올 거잖아. 들켰네. 인천 스퀘어점. 알겠어. 뭘 알겠어요. 니 안 올 거잖아. <laughs> 사람 만나 안 만나 보고.
와, 무섭다.
니가 더 무서워.
<laughs> 씨발.
승희 근데 마스크 사가네? 아, 맞다. 맞다. 나 셔틀 마스크 셔틀.
잘 자.
응. 뭐해?
응? 동영상 찍어. 불만이신가요?
네. 아, 뭐 찍나 해서.
야, 이제 송브런치 닦아자.
응. 준이, 저 좀 꺼주면 안 돼? 눈부셔.
달밤에 뭐 하시는지. 너 존나 무서워.
뒷것다 이렇게. 오, 시원해.